이름으로 고백합니다. 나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믿음대로 될 줄 믿습니다. 입술로 시인한 대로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잠언 20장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니라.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러내느니라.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심판 자리에 앉은 왕은 그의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냐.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는 대는 다 야훼께서 미워하시느니라. 비록 아이라도 자기의 동작으로 자기 품행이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야훼께서 지으신 것이라. 너는 잠자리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물건을 사는 자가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잡을지니라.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경영은 의논함으로 성취하나니 지략을 베풀고 전쟁할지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자기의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야훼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는 야훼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사람의 걸음은 야훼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왕은 악인들을 키질하며 타작하는 바퀴를 그들 위에 굴리느니라. 사람의 영혼은 야훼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왕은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하고 그의 왕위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하니라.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아멘. 주신 말씀 본문에서 삶의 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삶의 지혜. 아멘. 오늘 잠언 20장 말씀은 여러 가지 교훈이 함께 섞여 있으면서도 그 중심되는 내용은 신중함과 인자함으로 진리를 행하고 또 어떤 일을 하든지 근본적으로 야훼 하나님만을 의뢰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다툼을 멀리하고 나태나 속임을 금하고 지혜롭고 의롭게 살아가며 원수 갚는 일은 하나님 앞에 맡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상적인 생활을 할 때는 그닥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내 생활 패턴이 깨어지면 왠지 모르게 마음 깊은 곳에서 조급증이 올라옵니다. 특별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성격이 굉장히 대체적으로 급한 것 같습니다. 전 세계에 공통어가 되어진 빨리빨리는 우리나라가 성장하는데 원동력이 되기도 했지만은 참 우여곡절도 많이 만들어낸 그런 성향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성향을 우리 안에서 스스로 잘 곱씹으면서 우리의 삶을 다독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 성급함은 눈을 흐리게 하고 또 생각을 어둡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조급해하지 않고 삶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긴 안목으로 살아가는 지혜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얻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게 되어질 때 우리는 후회하지 않는, 우리는 그때 내가 왜 그랬지? 그때 내가 그렇게만 하지 않았어도 오늘의 이런 결과는 없었을 텐데, 그런 아쉬운 마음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악인을 벌하시고 억울한 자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항상 지금 상황이 어떠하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 22절에 말씀처럼 무슨 일이든지 직접 내가 이렇게 저렇게 하려고 들지 말고 하나님 앞에 맡길 줄 알아야 합니다. 로마서 12장 19절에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타는 복수심은 자기를 삼켜버리고 또 다른 복수를 낳게 되어집니다. 이 악순환이 반복되어집니다. 로마서 12장 20절부터 21절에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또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쉽지 않은 그런 말씀이죠. 그 원수 있는 것도 빼앗고 싶은 것이 사람 심리일 것인데 이것을 성급하게 내 생각과 내 판단으로 뭔가 하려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 속담에 미운 놈 떡 하나 더 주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오히려 더 잘해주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마음이 변화되어지고 그 마음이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가 항상 배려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행한 대로 족족 하나님께서 매를 드셨다면 저와 여러분이 살아남아 있을 사람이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는 기다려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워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깨닫기도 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이와 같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기회를 주셨던 것처럼 항상 모든 사람에게 기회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내 원한을 풀어주실 것을 믿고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오히려 원수에게까지라도 선을 베풀려고 노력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가르쳐 주신 지혜입니다. 24절에 기록하신 대로 우리 인생을 다 아시고 걸음을 이끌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한 치 앞도 보지 못하는 사람이 자기 판단을 의지하고 내가 옳다라고 주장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안내 삼아서 정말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삶의 경로를 정해갈 수 있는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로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스스로 생각해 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압니다. 그러면 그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 똑같이는 못 살지라도 적어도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고 있는가? 어떻게 하든지 어떤 일을 결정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생각하고 이 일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러한 결정인가에 대해서 고민은 하고 계시는가? 오늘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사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로 잡을지니라 했고, 18절에 보면 경영은 의논함으로 성취하나니 지략을 베풀고 전쟁할지니라 했고, 또 25절에 보니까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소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오늘 이 세상을 보면은 속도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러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뭔가가 더디면 일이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든지 급하게 결과를 만들어 내려다 보니까 이런저런 문제를 만들어 냅니다. 그러나 속도를 중요시하는 우리 시대에 정말로 진중하게 심사숙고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려면 답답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겠지만은 우리가 진중하게 삶을 돌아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성급한 결정 때문에 혼란이 생기고 또 그 성급한 결정으로 혼란을 만들어내면 그것을 수습하는데 오히려 더 오랜 시간을 소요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떤 일이든지 심사숙고하고 또 내 의견만 주장할 것이 아니라 서로 상의하고 토의해서 정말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생각을 구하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하는데 빼먹을 수 없는 것이 밥 먹는 것인데, 이 밥을 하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한 것이 뜸들이는 것입니다. 뜸들이는 것.
요새는 전기밥통이 알아서 다 밥을 해주니까 이 뜸 들이는 그 묘미를 잃어버린 지가 참 오래된 것 같습니다. 아무리 밥을 잘 하려고 애를 써도 뜸을 잘못 들여놓으면 이건 익은 것도 아니고 안 익은 것도 아니고 이 설익으면 그 밥은 완전히 망치는 것 아닙니까? 인생사례도 마찬가지입니다. 뜸을 들여야 합니다. 애쓰고 수고해서 모든 것을 다 만들어 놓고 이만하면 됐다 싶었는데 뜸이 안 들면 그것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망쳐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로 뜸을 들이는 것, 그것은 결코 시간 낭비가 아닙니다. 어떤 일이든지 더 완벽하게, 더 온전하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게 세워가는 중요한 과정인 것입니다. 빠른 것보다 바른 것이 중요하고 속도보다는 방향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17절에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 입에 모래가 가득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속도보다 방향, 삶의 방향을 잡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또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않으냐 아니라 그렇게 말하고 23절에도 한결같지 않는 저울추는 야훼께서 미워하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써놨을까요? 조금이라도 빨리, 뭐든지 빨리 빨리 성공하고 싶고 빨리 마무리하고 싶고 빨리 좋은 일을 보고 싶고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 부도덕한 방식으로 돈을 빨리 벌고 또 많이 벌 수 있을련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렇게 얻은 물질은 행복이 아니라 오히려 고통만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과정의 올바름을 중시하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기 때문에 어떤 결과만 가지고 얘기할 것이 아니라 그 과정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였는가, 하나님의 뜻에 온전하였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깊이 고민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비춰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이 소유하는 것보다 정직하고 성실한 과정을 통해서 소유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법도입니다.
오늘 본문 19절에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의 비밀을 누설하거나 남을 모함하는 사람이 되지 말고 그런 사람과 사귀지도 말아야 합니다. 특별히 인터넷이나 SNS상에 퍼지는 거짓말 또 음해하는 말들을 분별할 줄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동조하지 말아야 합니다. 요즘은 이 코로나 때문에 더욱 그렇겠지만 사람들이 핸드폰만 쳐다보고 있으니까 온갖 이야기들이 떠돕니다. 심지어는 신앙생활 하는 것조차도 내가 섬기는 교회에 그 목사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아니라 인터넷 유튜브에서 나오는 말이 더 우선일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또 거기에 이단들이 교묘하게 침투해 들어와서 말씀을 애매하게 헷갈리게 만들면서 사람들이 얼마나 혼란스러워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허탄한 말을 버릴 수 있도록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내 편리대로, 내 유익대로, 내가 이건 부담스러운데 마침 어떤 유튜버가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니 나는 그게 옳다라고 생각한다. 그건 틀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말씀에 하라면 해야 되고 하지 말라면 안 해야 맞습니다. 그게 성도입니다. 또 오늘 본문 20절에 보니까 자기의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 했습니다. 부모를 원망하고 저주하는 것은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과 같습니다. 요즘은 시대가 악해서 그런지 참 가정이 해체되어지고 또 위계질서가 무너지는 그런 모습을 많이 발견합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를 가르쳐야 하고 또 우리 스스로가 부모님을 공경하는 모습을 자녀들에게 말이 아닌 삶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존중하고 섬기는 모습을 보여줘야, 아하, 이렇게 어른을 섬기는 거구나, 이렇게 우리 가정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구나, 이것을 자녀들이 피부로 느껴야 믿음의 사람으로 온전히 설 수 있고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또 사람이 사람다워지고 비로소 아이와 신앙 가문을 세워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의 토대 위에 가정 안에서 세우려고 애쓰는 우리의 모습이 너무나 부족함을 느낍니다. 우리 가정은 가정예배를 온전히 드리고 있는가? 우리 가정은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가?
얘들 중심이, 하나님 중심의 가정이 아니라 얘들 중심의 가정이 되어져서 요즘은 바쁘니까, 요즘은 시간이 없으니까, 요즘은 이러니까 저러니까 그럽니다. 그런데 그 시간 없는 애들이 각각 방구석에 들여박혀서 전부 핸드폰만 쳐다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시간이 핸드폰 쳐다보는 시간보다 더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항상 말씀이 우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먼저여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먼저 이 기준을 잡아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저울추도 또 되는 대도, 이때는 이랬다가 저때는 저랬다가, 그것은 쓸모없는 추구, 쓸모없는 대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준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것을 기준 삼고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기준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또 반면에 부모님을 공경하는 사람에게는 하늘의 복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좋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 자녀들을 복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2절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야훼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29절에 보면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인생의 시절마다 아름다운 가치가 각각 다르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젊은이에게는 힘과 도전 정신이, 또 노인에게는 많은 경험과 연륜들이 강점입니다. 젊은이에게는 정말로 그 도전 정신, 그 순발력 있는 다이나믹한 그 힘을 우리 많은 사람들이 의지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젊은이들은 그 많은 경륜과 경험들을 어른들에게 배워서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지혜 있게 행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서로를 인정하고 또 서로의 다름을 받아들일 때 서로 배울 수 있고 또 함께 배우며 함께 세워가는 공동체가 되어질 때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온전한 하나님의 지체로 설 수가 있습니다. 가정도 교회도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질서 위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오늘 또 기도하면서 아버지의 지혜가 우리의 삶의 힘으로 발휘될 수 있는 보람찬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야훼 하나님, 이 복되고 귀한 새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의 말씀이 저울추가 되어지고 대가 되어져서 우리의 삶을 대어보고 우리의 삶을 저울질할 수 있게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의 마음에 합하게 하여 주옵시고 스스로 절제할 줄 알고 열심을 낼 줄 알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온전한 살아있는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의 심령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심어 주시옵소서. 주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오늘 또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어서 말씀 붙잡고 오늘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를 살아가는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주 앞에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성령의 역사하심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새바람이 우리 순복음 노원교회 위에 휘몰아치게 하여 주옵시고 온 재직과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기도하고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여 가볍게 살아가는 보람찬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각양 마음의 소원을 담아 하나님 앞에 정성껏 귀한 예물 구별하여 드리는 손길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그 손으로 붙잡고 이루는 모든 일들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